정말 사소하지만 남자 입장에서 잠자리를 하면 할수록 더욱 애착이 생겨서 결국 몸정이 들게 되는 여자의 특징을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 잠자리에 지나친 의미 부여를 하지 않는 여자. 많은 여자들이 정신적 사랑을 강조하면서 스스로의 가치를 높이려고 하지만 정작 육체적 사랑인 잠자리를 가지면 모든 것을 줬다는 식의 태도로 남자에게 부담감을 주거나 돈을 빌려준 사람이 돈을 못 받을까봐 전전긍긍하는 것처럼 잠자리를 해준 남자의 마음이 식거나 변할까봐 근심 걱정할 때가 많으며 남자가 하자고 할 때마다 잠자리를 하게 되면 여자 자신을 쉽게 생각하거나 남자가 질려버릴 것이라는 망상에 시달릴 때가 많은데, 그것은 마치 친구 사이에 같이 놀아 줬다는 식의 유세를 부릴수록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거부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자주 같이 놀면 상대방이 자신과 같이 노는 것을 질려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자존감 낮은 망상에 빠지는 사람일수록 제대로 된 친구를 사귀기 어려운 것처럼 많은 여자들이 잠자리를 해줬다는 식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을 때가 많기 때문에 여자 자신도 모르게 그것이 태도로 나타나서 아무리 둔한 남자라도 거부감이 들 때가 많으며 남자와 잠자리를 자주 가지면 여자 자신의 가치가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여자일수록 내세울 것이 몸밖에 없는 자존감 낮은 여자이기 때문에 남자가 애착을 느끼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남녀 사이의 연애에 있어서 잠자리는 중요한 것이긴 하지만 전부는 아니고 여자 자신도 즐긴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 여자 자신도 모르게 남자가 몸정이 들어서 헤어지기 어려운 여자의 매력적인 모습으로 나타날 때가 많습니다. 둘, 잠자리를 밥 먹듯이 꾸준하고 편안하게 즐기는 여자. 예를 들어 사람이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사가 필요하고 밥 먹는 시간은 편안하고 즐거워야 소화도 잘 되는 것처럼 남자가 잠자리에서 여자와 몸정이 드는 데는 꾸준한 잠자리가 필수적이고 가벼운 마음으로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남자는 무의식적으로 여자에게 애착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여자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는 여자 자신의 성욕의 주기가 주기적 신체 변화 전후에 몰려있기 때문에 남자의 성욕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무시하거나 심지어 짐승 취급하는 것이며, 그것은 마치 며칠씩 굶다가 한 번에 폭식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하루에 두 끼에서 세 끼를 꾸준히 먹어야 하는 사람을 이해하지 못하고 심지어 식충이 취급을 하며 점점 같이 밥 먹는 빈도가 줄어들어서 어느 순간 각자 따로 밥 먹는 것이 편해져 버리는 상황이 오는 것처럼 여자가 여자 자신의 성욕을 중심으로만 남자를 판단해 버리거나 남자의 성욕을 무시할수록 잠자리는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남자가 애착을 느끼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를 규칙적으로 하지 않는 사람이 밥 생각이 안 난다고 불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다가 위장병에 걸려서 아무리 비싸고 대단한 약을 먹는 것보다 규칙적인 식사의 중요성을 스스로 납득해야 건강해지는 것처럼 여자 자신의 건강한 연애를 위해서는 꾸준한 잠자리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여자 스스로가 납득하는 것이 남자가 몸정이 들어서 헤어지기 어려운 여자의 핵심일 때가 많습니다. 셋. 잠자리에서 성취감과 안정감이 느껴지는 여자. 예를 들어 사람이 회사 생활을 할 때 평생 직장이나 애착이 가는 직장으로 느껴지기 위해서는 자신이 열심히 노력할수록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있고 회사가 부도날 걱정이나 회사에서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고용 불안에 시달리는 것이 아니라 안정감이 느껴져야 하는 것처럼 잠자리에서 남자가 성취감을 느끼는 데는 여자의 반응이 최고이며 그 중에서 가장 쉬운 방법은 정말 좋았어, 최고였어, 사랑해 등이 말로 남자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는 것이지만 정말 많은 여자들이 안 좋은데 어떻게 좋다고 말하냐는 식의 생각을 할 때가 많고 그것은 마치 칭찬에 인색한 직장 상사일수록 믿고 따르는 부하 직원이 거의 없고 반대로 칭찬과 격려로 주변 사람들을 이끄는 사람일수록 믿고 따르는 부하 직원이 많아지는 것처럼 남녀 사이의 잠자리에서 칭찬과 격려를 꼭 잘해서 해주는 결과물로 생각하는 것과 잘할 수 있도록 디딤돌을 놓아주는 과정으로 생각하는 것은 전혀 다를 때가 많습니다. 또한 정말 많은 여자들이 여자 자신의 기분에 따라 무작정 잠자리를 거부하거나 심지어 남자가 애걸복걸하는 것을 즐기려 들 때가 많은데 그것은 마치 회사 사장이 월급을 줄 때마다 이 핑계 저 핑계로 월급 주는 것을 미루고 심지어 직원이 월급 좀 달라고 구걸하듯이 매달려야 월급을 준다면 직원 입장에서는 더 좋은 회사로 이직할 기회만 생기면 회사를 그만두게 되듯이 아무리 좋은 남자라도 잠자리를 할 때마다 구걸해야 한다면 스스로 거지가 된 기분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좋은 여자가 나타나면 쉽게 떠날 때가 많습니다. 많은 여자들이 자기중심성에서 못 벗어나서 마치 낚시를 가서 물고기를 낚으려고 할 때 물고기가 좋아하는 지렁이는 징그럽기 때문에 못 쓰겠고 여자 자신이 좋아하는 케이크를 미끼로 쓰면 물고기도 좋아할 것이라고 착각하거나 고집을 부릴수록 물고기는 단 한 마리도 못 잡으며 반대로 물고기의 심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사람일수록 낚싯대를 던지는 족족 물고기를 낚아올리는 것처럼 남자의 잠자리 심리를 잘 이해하고 여자 스스로 내면화하는 여자일수록 잠자리를 가지면 가질수록 남자가 여자에게 저절로 몸정이 들어서 헤어지기 어렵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